안녕하세요. 야매도 기술이다 이우철입니다. <clears throat> 어, 오늘은 오늘, 내일, 모레 삼 일 동안은 뭘 하려고 그러면 M코드, M코드 만들기. 예. 저희 가공기에는 G코드, M코드가 있습니다. G코드는 흔히 얘기하는 만국 공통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지멘스든 뭐 다른 가공기든 화낙이든 저희가 말씀드리는 이런 내용들, 음, 말 이런 거는 한국어죠. G코드는 영어 같은 겁니다. 만국 공통어. M코드는 사용자가 만드는 겁니다. 그때그때 그 장비별로 상황에 따라서 만들어 쓰는 겁니다. 그걸 M코드라고 합니다. 우리 가공 프로그램을 보면 G코드, M코드 여러 가지를 쓰고 있습니다. 근데 M코드를 어떻게 만드느냐? 보통 M코드가 왜 쓰이냐면 보통 장비는 가공 프로그램을 합니다. X, Y, Z 여러 축이 움직여서 가공을 하는데 외부 장치들이 있습니다. 외부 장치들이 연결돼서 그 장치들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가공을 하면서 어떤 장치를 컨트롤한다. 흔히 얘기하는 뭐 지그 같은 겁니다. 지그, 클램프, unclamp 이런 것들은 M코드에 진행됩니다. 아니면 부가적인 뭐 인덱스, 아니면 절삭유, 그리고 뭐 엠 공팔 이런 것도 M코드죠. 그런 것도 모터를, 절삭유 모터를 작동시키고 끄고 어떤 도어를 열고 닫고 이럴 때 쓰이는 게 M코드입니다. 그럼 화낙에서 M코드를 만드는 규칙이 있습니다. 규칙을 잠깐 설명드리면, Fanuc 장비는 메인 엔씨라는 게 있습니다. NC. 엔씨와 이 외부 장치, 이거는 Progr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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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공 프로그램을 뜻하 외부 장치, 외부 장치, 외부 장치는 피엠씨랑 연계됩니다. PMC. 피엠씨에서 외부로 나가는 게 Y 출력, 출력이고요. 외부에서 어떤 센서나 이런 것들을 받는 걸 X 입력입니다. 입력.
그러면 피엠씨가 엔씨로 주는 게 있습니다. 주는 게 G입니다. G, G. 그럼 엔씨는 피엠씨로 F로 해서 신호를 줍니다. 이 F와 G에 의해서 우리가 얘기하는, 왜냐하면 가공 프로그램이 피엠씨로 어떤 걸 전달하고 피엠씨가 그걸 실행하고서 엔씨한테 전달하고, 이 관계에 따른 F와 G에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M코드, M코드 방식이 있습니다. 네, 방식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우고 예제를 하나 보겠습니다. 예제가 아니고 M코드 형식을 하나 보겠습니다. 자, 이 내용입니다. M코드 작성 방법. 네, Fanuc 엔씨의 M코드 작성 방법입니다. 일단 M코드의 신호 F, 에프 칠 점 영, 이게 뭐냐면 가공 프로그램에서 가공 프로그램의 쪽인데 거기에서 뭐 엠 일레로 백, 엠 백을 만나거나 M코드를 만나면 이 에프 칠 점 영이 on이 됩니다. On. 에프 칠 점 영이 on이 됩니다. 그러면 나는 어떤 M코드를 만났다는 지령입니다. 이 M코드가 만나면 이 M코드에 대한 이 지령, 뒤에 있는 이 지령을 내부적으로 분배를 합니다. 그게 데, deco입니다. Deco block, deco byte, deco byte라고 하죠. 바이트. B는 바이트. Deco, 풀어 헤치는 겁니다. 풀어 헤치는 이 deco byte 응용, 응용 명령, 명령 또는 function이라고 하죠. Function이라고 하는데 이 응용 명령어를 써서 얘를 풀어 헤칩니다. 왜 풀어 헤치느냐? 어떤 집약된, 압축된 거를 풀어 헤치는 겁니다. 이 풀어 헤칠 때 풀어 헤치는 이유는 내가 M 몇 번인지, 번호, 번호가 몇 번인지에 따라서, 얘로 이 번호가 몇 번인지에 따라서 내가 지령해야 될 것들을 나눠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deco block에 대한 function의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Deco block의 앞에 있는 숫자가 의미하는 거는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M코드 데이터 크기 바이트, 뒤에 숫자가 이이기 때문에 이 바이트를 사용한다는 겁니다. 이 바이트, 이 바이트를 사용하고요. 이 앞에 있는 숫자 세 자리까지 쓸 수 있는데 이 숫자는 뒤에 나오는 연속된 코드, 네, 연속된 decoding 했을 때 deco의 코드입니다. 코드는 그러면 바이트이기 때문에 팔, 팔 곱하기 이 앞에 숫자 이, 그러면 열여섯 개, 열여섯 개의 이 M코드를 분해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에프 십, 이 에프 십이라는 게 중요한데요. 이 에프 십은 M코드 실행했을 때 F의 신호입니다. 그러면 에프 십, 십 점 영, 예를 들면 십 점 영, 십 점 일, 십 점 이, 십 점 삼, 십 점 사, 십 점 적겠습니다. F 십 점 영부터 해서 일례로 십 점 칠까지 있겠죠. 바이트니까. 그러면 이 바이트니까 F, F 십일 점 영부터 F 십일 점 칠까지, 예, 이렇게 이 바이트가 이 on이 됩니다. 그러면 이 on된 거 F 십 점 영 on된 거를 이 밑에 있는 숫자 이백일 번이라는 거는 엠 이백일 번부터 엠 이백일 번부터 해서 몇 번까지? 열여섯 개입니다. 그럼 엠 이백십육까지, 엠 이백십육까지의 신호를 만나면 이, 이 지금 function 명령이 실행이 되는 겁니다. 그럼 엠 이백일은 얘를 실행하는데, 그럼 걔랑 일 대일로 대응하는 어드레스가 뭐냐? 알 이천팔백 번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그럼 이, 다시 좀 지워서 설명을 드리면 이 옆에 있는 내용입니다. 파란 거로 할까요? 음, 파란색. 파란색. 그래서 이 옆에 있는 내용이 결론이 되는 겁니다. 이 앞에서 쓴 내용에 이 이 바이트, 이 바이트는 이게 열여섯 개라는 겁니다. 열여섯 개, 일 바이트, 이 바이트. 이게 일 바이트, 이 바이트, 이 바이트를 쓰고요. Start address는 이천팔백, 알 이천팔백, 이게 start address가 되는 거고 이천팔백. 여기에 있는 이백일, 이백일은 이쪽 신호가 되는 겁니다. 이백일. 이렇게 돼서 M코드 내가 가공 프로그램에서 이 명령어가 쓰여져 있으면 가공 프로그램에서 내가 예를 들어 엠 이백일을 만나면 이 프로그램이 실행되면서 여기에 대응되는 알 이천팔백 점 영이 on이 됩니다. On. on이 됩니다.
그러면 내가 가공 프로그램에서 M, 예를 들어서 엠 이백일을 지령하고 이 코드에 의해서 나는 이 접점을 가지고서 어떤 실행을 한 겁니다. 예를 들어 이 접점이 실행됐을 때 알 이천팔백 점 영이 on 되면 나는 무엇을 하겠다. 뭐 Y 일례로 일 점 영 이게 펌프 on, 펌프가 on 되는 거죠. 네. 피엠씨나 뭐 PLC를 해보셨으면 이해가 빠르실 건데 이런 식으로 해서 M코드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실행되는 어떤 장비든 Fanuc 엔씨는 이 에프 십 찾기를 해서 에프 십을 찾아서 이 에프 십에 해당되는 이 어드레스랑 start M코드를 가지고서 내가 어떤 지령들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화낙이건 위아건 뭐 두산이건 국내의 여러 메이커 장비들 중에 화천이건 뭐 장비들 중에 이 코드들은 장비 안에 벌써 생성이 돼 있습니다. 이 코드들은 생성이 돼 있고, 그러면 이 코드들에 의해서 사용하지 않는 코드, 하지 않는 코드를 가지고 실제 장비를 만들지 않는 이상은 기존에 쓰는 장비에서 별도로 추가적으로 내가 M코드를 만들 때는 이 사용하지 않는 M코드들, 이 deco 명령에 의한 에프 십을 보고서 사용하지 않는 M코드들, 어? 엠 이백일 번을 사용 안 한다. 이백십 번. 이 명령어에 의해서 다 짜져 있기 때문에 기존 장비들. 그럼 엠 이백십 번과 대응되는 게 뭔지를 보고서 말씀드린 이렇게 라다를 구성해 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 어 보니까 이백십 번을 안 쓴다. 어 이백십 번은 R 일례로 이천 이 코드에 의하면 이천팔백일 점 영이고 어 이천팔백일 점 영을 살리면 나는 아, 무엇을 on하겠다. 그런 다음에 이 접점 코드에 뭐 배선을 해서 전기 배선을 해서 어떤 동작을 시키면 되죠. 네. 여기까지가 M코드에 대한 이 코드, 어, 뭐라 그래, 코드를 어떻게 엔씨랑 이 엔씨가 PMC, 앞에 설명드린 엔씨가 피엠씨한테 전달하는지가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좀 전에 말씀드린 엔씨라는 게 있고 엔씨라는 게 있고 피엠씨라는 게 있는데 PMC, 엔씨라는 게 있고 여기로 가는 건 F고, 그러면 이쪽으로 가는 건 G. 예를 들어서 F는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F는 엔씨가 피엠씨로 가는 거고, 그럼 피엠씨가 어? 내가 어떤 코드를 만나서 펌프가 on이 됐어. 야, 그러면 펌프 on 됐으니까 그 다 M코드는 끝난 거야. 그 다음 명령을 실행해. 엔씨한테 가공 프로그램이 여러 개니까 이 엔씨한테 실행해 하는 그 코드가 지 사 점 삼입니다. 지 사 점 삼이 M코드 finish, M코드 finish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모든 M코드는 지 사 점 삼이 on이 되는 순간 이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다른 프로그램을 실행하고요. 어떤 M코드든지 얘를 실행되면 지 사 점 삼이 넘어가. 그럼 예를 들어서 어, 펌프 on을 했어. 펌프 on을 하고 펌프 on이 되면 Y 일례로 일 점 영이 살면 Y 일 점 영이 살면 우리는 지 사 점 삼을 살리면 M코드 실행해서 이 접점이 살고 알 이천팔백일 점 영이 살고 내가 일 점 영이라는 어떤 신호를 살려서 이 신호를 예를 들어서 이 신호가 되면 M코드 finish가 되고, 얘 같은 경우는 한번 살려고 꺼야 될 거 아닙니까? 끄는 M코드가 또 있을 겁니다. 그러면 얘를 또 자기 유지해 주는 겁니다. 자기 유지해 줘서 자기 유지라는 게 Y 일 점 영 자기 유지해 주고, 그러면 얘를 끄는 명령, 예를 들어서 끄는 명령이 또 따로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서 엠 이백십, 이백십일이 off다. 그러면 여기에 엠 이백십일에 해당되는 알 이천팔백일 점 삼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되면은 M코드에 의해서 M, 어, 나는 엠 이백십을 해서 어떤 동작을 하고 어떤 펌프를 살리고 어떤 접점을 on하고 뭐를 on한 다음에 가공 프로그램이 다 된 다음에 예를 들어 M, 어, 쟤를 꺼야 될 것 같아. 그럼 엠 이백십일 실행하면은 얘가 살면서 꺼지죠. 그러면 이 명령도 똑같이 finish를 처리해 줘야 되니까 R 해서 finish를 처리해 주면 되죠. 예. 그러면 어느 정도 내용이 이해하셨다고 보고요. 지금 설명드린 이것을 라다식으로 코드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잠깐 칠판을 지우고요.
지우개. 예. 그러면 예를 들어 지금 설명드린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M코드를 만드는데 예를 들어 M, M 이백십은 뭐다? 엠 이백십은 음, 어떤 걸 on하는 거죠. on하는 게 예를 들어 음, 펌프, 펌프 on. 어떤 펌프인지 모르죠. 뭐 through coolant가 될 수도 있고, 뭐 bed shower가 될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뭐 fluid가 될 수 있고, 특정 어떤 washing이 될 수도 있고요. 예를 드는 거니까요. 펌프 on이고, 그래서 엠 이백십일이 펌프 off, off다 했을 때 위에처럼 이런 가공 장비에 있는 deco 명령이 예를 들어 이런 형식으로 돼 있다고 하면 네, 라다를 짜보겠습니다. 그래서 라다를 짜보겠습니다. 음, NC Program 중에 쭉 하다가 NC Program 중에 어떤 엠 이백십을 만나고 또 Program 중에 엠 이백십일을 만나겠죠. 어떤 걸 on하고, 예를 들어 펌프를 on하고 off하는 M코드가 가공 프로그램 그것이 NC 안에 있는 거죠. NC, NC Program 안에 있는 겁니다. NC Program 안에. 그럼 피엠씨는 PMC 라다를 짜보겠습니다. PMC 라다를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M, 엠 이백십이 위에 deco 블록 바이트에 의해서 엠 이백십은 R, 예를 들어 알 팔천일 점 일입니다. 그러면 알 팔, 아, 이천, 알 이천팔백일 점 일이죠. 일. 일이 on 되면 나는 무엇을 하겠다? 어떤 펌프 on을 하겠다. 펌프 on. on을 하는데 얘의 접점은 예를 들어 와이 일 점 영이다. 이렇게 되면 가공 프로그램 안에 이 코드에 의해서 무조건 G코드가 있을 겁니다. G코드 어떤 G, 지 사 점 삼이 무조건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얘를 만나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같은 경우는 지 사 점 삼 이 안에 어떤 로직이 있겠죠. 로직 안에 무엇을 넣어주냐면 R, 이천팔백일 점 일이 살고 이 Y, 예를 들어 Y 일 점 일이 on 되면 지 사 점 삼에서 얘는 그 다음 블록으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 블록으로 넘어가겠죠. 그런데 얘가 on되고 얘가 죽을 거 아닙니까? 이백십이 죽으니까 얘는 또 자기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자기 유지를 해주고 Y 일 점 영 이렇게 해서 한번 on되면 계속 on이 되는 거죠. 언제까지? 항상 자기 유지는 언제까지가 있습니다. 그 언제까지가 뭐냐면 off하는 이백십일을 만났을 때, 이백십일이 뭡니까? 뭐면 R 이천, 이천팔백일 점 이. 그러면 이백십일이 만나는 B 접점에 R 이천팔백일 점 이. 예. 이렇게 되면은 이백십일을 만나면 얘가 살겠죠. 이천팔백일 점 이가. 얘가 살면서 펌프는 꺼질 겁니다. Y 일 점 영. 그러면 얘가 살았을 때 펌프가 꺼지는데, 그럼 얘 명령어도 똑같이 가만히 있을 거니까 언제까지? 지 사 점 삼을 만날 때까지. 그렇기 때문에 얘도 똑같이 해줍니다. 뭐를 해주냐? 넣어줘야 됩니다. R 이천팔백일 점 이가 살면 얘가 어떻게 됩니까? 뭐가 꺼지겠습니까? Y, Y 일 점 영이 off되죠. 이렇게 off되는 순간 또 finish를 해주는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M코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음, 좀 PMC나 장비, NC를 좀 다뤄본 보전이나 뭐 어떤 분들은 다 이해를 하실 거라고 보고요. 사용자가 이런 M코드를 만들어서 예를 들어서 자동화도 똑같습니다. 자동화하는 거, 어? 내가 어떤 걸 실행해서 M코드를 지령을 해. 기본 장비에 있으니까요. 다 짜져 있으니까 데코에 의해서 그 어드레스가 뭔지만 찾으면 되는 거죠. 음, 다음 강의 시간에는 찾는 거를 실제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자동화도 똑같아. 어? 이백십이 자동화 코리아. 여기는 펌프 on이라고 그랬는데, 어? gantry, gantry나 로보트, 로봇한테 어, 소재 빼라. Unloading 해라. 네, unloading 해란 신호로 해도 됩니다. 신호를 해서 unloading 해라를 살렸어. 그 신호가 뭔지 모르지만 Y 영 점 영인지 Y 일 점 영인지 Y 칠 점 영인지 이거는 남는 배선에 의해서 정해지는 거죠. 그럼 얘를 로봇한테 지령했어. 그러면 얘가 사는 순간 로봇은 소재를 끊어내고 넣을 겁니다. 꺼내갈 겁니다. 그런 다음에 어, 다 됐어. 내가 꺼냈다는 신호, 어떤 신호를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꺼냈다는 신호. 그러면 이 로봇에서 꺼냈다는 신호를 주겠죠. 뭔지 모르지만 뭐 배선이 돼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꺼냈다는 신호가 일례로 뭐로 들어옵니까? X로 들어올 거 아닙니까? X 일 점 영이다. 그러면 얘 지금 이백십은 어 로봇가 다 꺼내갔어. 그러면 M코드가 살아있다가 어 로봇가 다 꺼내가고 신호를 줬어. 어떤 신호? 외부 신호니까 X죠. 이 신호를 줘서 이 지 사 점 삼을 만나게 해주면 그 다음에 넘어가는 겁니다. 다음으로. 네. 이런 식입니다. M코드를 만드는 어, 방법. M코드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M코드의 중요한 신호들, 이 신호는 에프 십, 그 다음에 피니시인 지 사 점 삼, 이 신호만 잘 연계해서 쓰시면 모든 M코드들을 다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들어서 어떤 동작들을 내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들이 실제 장비에서는 조금 조금씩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안정 문제도 있고 interlock 문제도 있고 하기 때문에 앞에 어떤 조건들이 많이 달리겠죠. 그러나 이런 조건들을 보자고. 일례로 뭐 Y 일 점 영인데 이게 절삭유를 쏘는 거다. 어떤 절삭유를 쏘는데 문을 열어 있을 땐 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뭐 문이 닫혀 있는지 확인하고 실제적으로 뭐 자동인지 얘가 뭐 알람은 아닌지 뭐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하는 어떤 조건들이 앞에 걸려 있기, 걸려 있을 겁니다. 실제 장비들은. 그러나 제가 얘기하는 간단하게 이런 구조에 의해서 M코드가 실행되고 M코드를 생성해서 어떤 외부적인 동작을 시키고 그 외부에서 동작이 다 됐을 때 들어오는 신호에 의해서 내가 M코드를 완료 짓고 다음으로 넘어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예, 오늘은 M코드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제가 뭐 <clears throat> 미리 어떤 이런 것들을 편집하거나 어떤 뭐 강의를 미리미리 하는 게 아니라서 예, 좀 미흡하거나 아니면 좀 이, 이해가 안 가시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